안녕하세요. 필코인이에요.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어제 샌드박스 씨제이와 같이 무언가를 한다고 공유드렸었죠? 어제 천사백오 원에 추천해드렸는데 벌써 십삼 퍼센트 수익이네요. 물려있거나 앞으로의 전망이 궁금한 코인들 종목명 아래 번호로 보내주세요. 어제 천사백오 원 타점 너무 좋았죠? 벌써 십삼 퍼센트 수익이네요. 어제 문의주셔서 매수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어제와 오늘 공통적이게 천육백 원대의 강한 저항이 있는 것으로 보이네요. 오늘이 상당히 중요한 지점으로 보입니다. 차트의 모양새를 보면 현재 상황에서는 십일선의 지지가 생각보다 꽤 클 것으로 보이고 오늘 천육백 원을 뚫어주지 못한다면 지금 십일선이 걸쳐있는 천사백육십칠 원 정도까지 하락을 보여줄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제 영상 보시고 문의 주셔서 매수를 하셨던 분들은 크게 상관이 없겠지만 오늘 샌드박스 영상을 처음 보시고 매수하려고 생각을 하신 분들은 무조건 아래 번호로 문자 주셔서 실시간 브리핑 받고 추천 매수가, 목표가까지 내용 전달 받으신 후에 진입을 하셔야 합니다. 영상 보고 와 좋은 자리네 하고 무턱대고 사시면 바로 물리는 겁니다. 샌드박스 올라갈 겁니다. 하지만 높은 수익률을 노리려면 매수 타이밍이 가장 중요한 법입니다. 차트는 실시간으로 바뀌고 장 상황이 어떻게 바뀌냐에 따라 더 급격하게 바뀌기 때문에 무조건 아래 번호로 문의 주셔서 정확한 브리핑 받아가셔야 합니다.